통통스 반갑습니다. 매통구예요. 이번 영상은 어, 좀 다른 영상과 다르게 좀 특별한 영상입니다. 어, 바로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을 어, 적용할 수 있는가 라는 음, 그런 의문을 갖고 제작하게 된 영상인데요. 바로 음악 과목과 사회 과목을 융합하여 배우는 영상입니다. 음악이라는 문화를 사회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오늘 이 영상을 진행할 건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 사회문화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그 개념을 바탕으로 이 음악 문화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해보기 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먼저 사회 개념을 좀 배울 겁니다. 짧게. 그래서 음악 문화에 대해서 해석을 할 능력을 여러분들이 갖춰야 되니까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배워야겠죠. 먼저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 중에 첫 번째, 비교론적 관점입니다. 문화라는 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비교론적 관점이에요. 비교를 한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한 사회의 문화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사회의 문화와 비교하여 바라보는 관점을 비교론적 관점이라고 한다. 문화는 보편성과 특수성이라는 특성을 갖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보편적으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결혼이라는 그런 문화는 존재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결혼 문화가 동일하진 않죠. 그 안에서 결혼을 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다 다르죠. 즉 결혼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게 바로 보편성이고요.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성질. 특수성이라는 건 그것만이 가지는 특수한 성질. 즉 각각의 문화별로 결혼을 하는 방식이 다 다르죠. 그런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문화의 서로 다른 사회의 문화에서 나타나는 유사성과 차이점을 분석하여 비교하며 그 문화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즉 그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 중에선 다른 문화와 서로 비교해서 그 문화의 특성을 이해하는 그런 방식이 바로 비교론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과 대한민국의 식사 문화를 비교론적 관점에서 살펴본다면, 첫 번째, 이 중국과 한국의 식사, 밥 먹는 문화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면 비교론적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먼저 공통점은 뭐가 있을까요?
음, 대표적인 건 젓가락 사용이죠. 음, 젓가락을 사용하죠. 두 나라가 다. 그리고 중국과 한국의 밥 먹을 때 예절이나 뭐 문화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아는 친구 있습니까? 음, 이런 게 있어요. 중국은 밥을 남기면 좋다예요. 물론 손님 입장에서입니다. 한국은 밥을 남기면 안 좋다. 손님 입장에서. 손님이 다른 집에 초대를 받아서 밥을 먹습니다. 그때 중국은 밥을 조금 남겨야 된대요. 밥을 남기지 않고 싹싹 긁어 먹으면 중국, 중국의 문화에서는 아, 이 사람이 아직도 배가 고프구나, 또는 우리 집 밥을 먹고 아직 만족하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해서 계속 밥을 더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밥을 조금 남기는 것이 아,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라는 걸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거와 반대로 밥을 남기지 않고 싹싹 먹어야 아, 만족하고 다 먹었다 라고 이해하는 문화죠. 이런 식으로 두 나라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공통점 한 가지만 적었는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차이점도 다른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를 보다 보면 중국의 식사 문화와 한국의 식사 문화 둘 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비교론적 관점은 두 가지 이상의 문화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이해하는 걸 말합니다. 다음 두 번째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 총체론적 관점입니다. 총체, 즉 전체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문화를 이해하고 바라볼 때 한 사회의 문화는 정치, 경제, 법률, 가족, 종교, 예술, 관습 등등등 정말 그 사회의 다양한 다양한 분야에 의해서 문화라는 게 영향을 받겠죠. 그죠? 그리고 그 각 요소들 간에도 서로 관련을 맺고 있다. 즉 가족과 관련된 것이 법률에도 영향을 미치고 법률이 가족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서로 서로 각 분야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문화라는 게 만들어졌다. 그래서 문화를 바라볼 때 특정한 부분만 부각해서 의미를 해석하기보다는 그 문화와 관련된 중요한 거 이거예요. 다양한 측면을 연관지어 다양한 부분으로 봐야지만 그 문화를 이해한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한 사람을 이해할 때 그 사람의 하루 모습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역사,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주변 친구들, 하는 말투, 옷, 옷을 입는 스타일 등등 여러 방면으로 봐야 그 사람을 이해하기 좋죠. 그것처럼 문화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그 사회의 다양한 모습을 통해서 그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하고 바람직하다라고 보는 방식이 총체론적 관점입니다. 총, 그러니까 전체를 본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총체론적 관점으로 문화를 보는 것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슬람교에서는 돼지고기를 먹지 않죠. 이러한 문화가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돼지를 먹지 않는 문화를 총체론적 관점으로 해석하는 과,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총체론적 관점으로 해석하지 않고 단순히 해석할 경우에는 이슬람교에서는 돼지를 불결하다고 보기 때문에 먹지 않는다 라고 단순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걸 총체론적 관점으로 볼 경우에는 이 이슬람교 사회의 특성을 하나하나 다 알아보는 거예요. 전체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지만 최대한 다양한 부분을 보려고 하는 거죠. 먼저 기후적 특성. 이슬람교 문화권은 대부분 고온 건조한 기후 지역입니다. 덥다는 거죠. 물도 별로 없고. 산업적 특성. 고온 건조한 기후에서는 물이 많이 필요 없는 산업을 지향한다. 당연히 물이 없으니까 물이 많이 드는 농사, 물이 많이 드는 산업을 하기에는 어렵겠죠. 세 번째, 생물적 특성. 돼지는 습한 장소에서 잘 자라며 먹이가 많이 필요한 동물이죠. 그리고 네 번째, 종교적 특성. 종교의 율법을 통해 사람들의 행동 방식을 사회에 맞게 규정하는 것이 이 종교의 특성입니다. 즉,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서 이슬람교의 지역에서 문화를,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문화가 나타나는 것을 한번 총체적으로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이것들을 종합해서 그러면 이슬람교 문화권은 대부분 건조기후 지역이기 때문에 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 돼지는 물과 먹이가 많이 필요로 한 동물이기 때문에 건조기후 지역에서 사육하기엔 적합하지 않은 생물이에요. 어, 가축이죠. 적합하지 않은 가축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종교적 율법을 통해서 돼지는 불결하다라고 사람들에게 전달해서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게 하고, 돼지고기를 먹지 않으면 돼지를 안 기르겠죠. 그래서 돼지 사육을 막았다라고 이 문화를 해석할 수도 있다. 즉, 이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문화를 기후, 산업, 생물, 종교 등 다양한 요소적 측면에서 바라봤죠. 즉, 총체론적 관점으로 문화를 해석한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문화를 바라보는 관점.
두 가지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 두 가지 관점을 이용해서 음악, 즉 대중가요 문화를 한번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석해 볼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이거죠. 이거 이거 적을게요. 들어봤습니까? 일일 몇 강 아십니까? 그죠? 요즘에 가수 비의 육 집 앨범에 속한 노래에 대한 반응이 되게 뜨거워요. 그죠? 그러면서 일일 일 강, 뭐 일일 삼 강, 뭐 이런 표현이 나오고 방송에도 나오고, 그죠? 패러디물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 이러한 것들이 바로 대중문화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열광하고 어, 이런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할 과제는 이 앞에서 배운 비교론적 관점 또는 총체론적 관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 비의 육 집 앨범에 속한 노래, 어떤 노래도 상관없어요. 뭐 깡도 있고, 그죠? 차에 타봐도 있고 어디 가요 오빠 뭐 등등 다양한 노래가 있는데 그 중에 아무거나 노래 하나 고르고 또 그와 관련해서 사람들이 댓글을 다는 또는 사람들의 패러디물과 관련된 이런 문화들을 보고 어, 비교론적 관점이나 총체론적 관점을 활용해서 그 문화를 여러분들이 해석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깡을 주제로 비교론적 관점으로 본다면 다른 나라의 어떤 가요와 그에 대한 반응, 그리고 깡에 대한 노래와 그에 대한 반응을 비교해서 뭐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한다든지, 또는 비의 다른 앨범에 속한 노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과 어, 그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뭐 비교론적 관점으로 본다든지, 또는 깡이라는 앨범이 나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뭐 총체론적으로 분석해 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 육 집 앨범과 관련한 문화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석해 보는 것이 이번 융합 수업의 과제입니다. 어려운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영상 댓글로 물어보면 실시간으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